자, 여러분 고린도전서 14장 1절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14장 1절. 오늘 우리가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언 사역을 활성화하기 전에 14장 1절 한번 보려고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같이 해보시죠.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예언을 하려고 하라. 여러분, 모든 은사들은 그래요. 하려고 해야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하려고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요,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오늘 모두 다 예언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영적 원리만 좀 알면요, 사실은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언할 수 있습니다. 자, 14장에 31절 한번 볼까요? 31절 시작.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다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런 분위기에서 계속 공부하고 이런 분위기에서 계속 집회하고 은혜 받고 하기 때문에 예언의 영이 이미 와 있을까요? 안 와 있을까요? <laughs> 다 아시네요. 다 와 있습니다, 여러분. 예언의 영이 다 와 있어요. 제가 하는 일은요, 여러분 안에 있는 예언의 영을 끄집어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미 예언의 영이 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앞으로 여러분들이 예언을 더 잘하려면, 예언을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언을 더 잘하려면요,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 예언을 잘하려면요, 예언 기도를 많이 받으면 돼. 우선 예언 기도를 받을 때 그 예언자의 예언의 기름 부음이 와요. 그리고 예언자가 쓰는 예언의 언어들이 있죠. 예언할 때 쓰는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성령께서 우리를 만지시는 예언적인 언어들이 있죠. 이 성경 말씀을 줄줄 읽지는 않잖아요. 예언이라는 거는 우리의 심령을 이렇게 만지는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 언어들이 내 안에 숙지가 돼요. 내 안에 쌓여요. 그래서 예언 기도를 많이 받는 게 좋습니다. 아멘. 예언 기도를 많이 받으면요, 때가 되면요, 그 안에 내 안에 쌓였던 것들이 나오면서 나도 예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내가 여러분 예언을 잘 하려면요, 예언을 많이 하면 돼.
예언 훈련을 많이 하면 돼요. 할렐루야. 예를 들어 똑같은 예언 사역을 하는 사람이라도 하루에 한 사람씩 예언 사역을 한다. 어떤 사람은 하루에 1000명씩 예언 사역한다. 누가 예언을 사역을 잘할까요? 보나 마나 여러분. 할렐루야. 이 모든 은사들은 그래요. 하면 할수록 개발됩니다. 기름 부음이 하면 할수록 기름 부음이 증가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찬양 인도를 일주일에 한 번 한다. 근데 어떤 사람은 찬양 인도를 매일 한다. 어떤 사람이 결국 잘하게 될까요? 그럼요. 그러면 찬양 인도를 1년 했다. 어떤 사람은 찬양 인도를 30년 했다. 누가 더 찬양의 기름 부음이 강할까요? 이거는요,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그럼요, 쌓인 것들이 나오는 것뿐이에요. 할렐루야. 계속적으로 쌓인 겁니다. 계속적으로 쌓여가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기름 부음은 증가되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계속적으로 개발되는 거예요. 저는 설교를 몇 년 했을까요? 설교 30년 했죠, 지금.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한 번, 두 번 설교를 30년 했습니다. 세 번 설교한 때도 엄청 많았죠. 그럼 30년 동안 저는 최소한 2만 번은 설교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요, 설교 인제 처음 하는 사람과 2만 번 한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가 있겠죠. 이게요, 거짓말은 못합니다. 거짓말을 못해요. 정도 많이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름길 자꾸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야, 나는 능력 주면 할 거야. 나는 은사 주면 할 거야. 그런 사람 절대 못해요. 아직 특별한 게 손에 잡히는 게 없어도, 아직 크게 내가 뭐 받은 거 없어 보여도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시작하는 사람은요, 열립니다. 조금씩 열리면서 계속적으로 열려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은사 중에 제일 강력한 은사는 뭐냐면요, 뭘까요? 은사 중에 제일 강력한 은사는요, 무대포 은사입니다. 무대포 은사를 당할 사람은 없어요. 이 강하고 담대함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래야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겁니다. 설교 순서가 딱 오면요, 어우, 저는 설교 못해요. 무조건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요, 못했어도 한 번 하고 두 번 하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 번 할 때 다르고, 한 번 할 때는 꼭 초짜 같아요. 두 번 할 때, 세 번 할 때는요, 폭발해요. 왜라고요? 이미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이미 안에 들어있고요, 훈련이 안 되어져 있었기 때문이고, 훈련할 때 하나님은요, 강하고 담대하게 성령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내뱉을 때 은사의 강물이 쏟아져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틀릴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특히 예언은 그렇죠. 틀릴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 신유사역은 그렇잖아요. 기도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안 나와도 이건 하나님이 안 낫게 하신 거지. 내가 무슨 뭐 병을 낫게 하는 사람인가? 그렇잖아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안 나았다고 우리가 책임을 지진 않습니다. 뭐 기도해서 나으면 감사한 거고 안 나와도 어쩔 수 없어. 근데요, 예언사역은요, 틀릴 경우가 있겠죠. 이게 예언을 했는데 틀릴 경우가 있어. 근데 틀릴 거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틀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를 들어 구약에 이사야를 통하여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런 예언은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이 1.1획도 틀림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형식의 예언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지금 예언은요, 바깥에서 이사야처럼 예레미야처럼 뭐 그런 선지자 에스겔처럼 하나님이 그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셔서 나오게 했던 예언이 아니라 우리는요, 어디서 들립니까? 우리 안에 성령께서 말씀하시는데 그게 물론 이렇게 음성으로 또렷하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음성으로 또렷하게 얘기할 때는 1.1획도 틀림없이 정확하게 전달하면 돼. 근데 그런 경우는 드물어요, 사실은. 항상 그렇게 예언사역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99%의 예언은 어떻게 나올까요? 우리 마음 안에서 나와요. 할렐루야. 마음 안에서. 고린도후서 1장 22절 말씀이죠. 성령이 어디에 계시다고요? 너희 마음 안에 성령을 부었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마음 안에 성령이 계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다 새겼다고요? 우리 마음 안에, 생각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고 새기셨어요. 할렐루야. 히브리서 8장과 히브리서 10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히브리서 10장 아마 그 16절이 나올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16절이네요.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생각 안에, 우리 마음 안에 있고요. 성령도 우리 마음 안에, 우리 생각 안에 있어요. 할렐루야. 그럼 성령님이 항상 성령님이 사역할 때 어디를 통해 역사하시냐면요, 우리 마음 안에, 우리 또 생각 안에 나타나시고 역사하셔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중요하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 요 영적 원리만 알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제가 딱 볼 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예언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강의를 찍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제가 새로운 사람이 한 사람 왔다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긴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요 강의를 봐라 라고 하려고 지금 찍는 거예요. 14장 26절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 사역이요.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사역하시는데 어떻게 하신다고요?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셔. 성령께서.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리라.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한 모든 것, 복음, 모든 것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성령 사역은요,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셔요, 뭐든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언 사역으로 들어갑니다. 예언 사역이라는 거는 뭡니까, 여러분? 예언 사역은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을 축복해 주세요. 이거는요, 예언 사역입니까? 아니죠. 이거는 축복 중보 사역이야. <laughs> 그렇죠? 축복 중보 사역이야. 예언 사역은 누가 하는 겁니까? 사실은 예언 사역은 성령께서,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딴 데 계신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상대방을 예언 사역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이 사람을 축복해 주세요. 이 사람을 도와주세요. 이거는 축복 중보 사역이야. 축복 중보 기도야. 예언은요, 성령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축복한다. 이렇게 말해야 이게 예언 사역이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예언 사역의 시작은요, 항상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종아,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시작해야 돼요. 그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이 하시는 거라. 내 안에 성령님이 그렇게 말하겠죠. 사랑하는 종아, 이렇게 말하겠죠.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말하겠죠. 그리고 뭐라고 그러겠어요? 내가 너를 저주한다 그러겠어요? 아니죠. 내가 너를 축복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겠죠. 당연히 우리 안에 성령님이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지 몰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를 통해 사역하신다, 말씀하신다 라고 믿고 감동을 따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쉽게 먼저 뭐부터 말한다고요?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말이죠. 사랑하는 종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너를 축복한다 라고 이렇게 말을 뱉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어디에 말씀을 주신다고요? 생각에. 우리 마음 안에 생각에 단어를 주셔요.
감동을 따라. 그래서 여러분 예언 사역과 이런 모든 사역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요 없어요. 딱 하나, 성령 충만밖에 없어요. 성령에 충만하여 성령의 감동을 따라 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내가 너를 불렀지 않느냐. 이렇게 내 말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할렐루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감동을 따라 말하는 거예요. 그게 예언사역의 시작이에요. 그렇게 한마디 한마디 감동을 따라 있는 대로 감동을 따라 축복을 합니다. 그러면요, 생각지도 않는 단어들이 떠올라. 내가 생각 안 했는데 생각지도 않는 단어들이 떠올라. 그걸 말하는 겁니다. 또 생각지도 않는 단어들이 떠올라. 그걸 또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을 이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자유롭게 술술술 나아가려면 뭘 많이 해야 된다고요? 남의 예언기들을 많이 들으면, 많이 듣고 들은 거를 또 녹음한 거를 또 집에서 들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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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예언기도가 많이 쌓여 있으면요, 나도 그렇게 예언이 술술술 나가요. 그게 따라쟁이다, 이게 이런 말이 아니라 기름 부음 안에서, 이해됩니까? 기름 부음 안에서 나도 그런 예언의 언어들이 술술술술 흘러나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언자는 또 다른 예언자를 만듭니다. 그 기름 부음 안에서. 이해됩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예언은 보세요. 고린도전서 14장을 다시 한번 볼까요? 예언의 특성이 지금 현재 예언의 특성을 말해주는 건데 14장 자 보세요. 3절 14장 3절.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3절에 예언하는 자는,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사람에게 예언의 말을 하는데 그게 덕스러워야 된다는 거죠. 은혜스러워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9가지 다 못해도 한 가지 잘하는 거 있겠죠. 예를 들어 흠투성이야. 아니 이 사람을 예언해야 되는데 도대체가 흠투성이야. 근데 예를 들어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만 해도 칭찬할 거리겠죠. 아니 아무리 못하는 잘하는 게 없고 흠투성이라도 세상 사람보다는 천배 만배 낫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잘하고도 지옥 가잖아요. 할렐루야. 아니 다 잘하고도 돈도 잘 벌어, 능력도 있어, 집안에서 가족 정말 가족적이고 잘해, 깨끗해, 단정해, 부지런해, 열심히 해, 뭐 다 잘해도 예수 안 믿어 지옥 가잖아요. 그 사람보다 예를 들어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보니까 흠투성이야, 엉망진창이야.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야. 부족한 것 투성인데도 예를 들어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한 가지만으로도 격려하고 칭찬할 거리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예언사역은요, 그 상대의 허점을 자꾸 드러내면 안 됩니다. 죄를 자꾸 지적하면 안 돼. 자꾸 사람을 자꾸만 막 깎아내리면 안 돼. 할렐루야. 어떻게 한다고요? 덕을 세워줘야 돼. 그 사람에게 힘을 줘야 돼. 위로해줘야 돼. 예언 한 방으로 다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나야 돼. 제가 많은 사람 살렸을까요? 안 살렸을까요? 제가 예언사에 가면서 엄청 많은 사람 살렸죠. 다 죽어가다가 목사님 예언 받으러 왔다가 예언 한 번만에 그냥 완전히 살아나가지고 인생을 새롭게 사는 사람들 무지무지 많이 봤습니다. 할렐루야. 꼬꾸라 꼴딱꼴딱 죽어가다가 살아나가지고 종의 길 가는 사람 엄청 많이 봤습니다. 이게 비전입니다. 살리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성령은 살리는 영이에요. 절대로 죽으면 안 됩니다. 예언 받고 나서 시험 들었다. 이게 잘못한 거예요. 예언 받고 나서 시험 들었다. 잘못한 거예요. 예언 받고 나면 살아나야 돼. 무조건 살려야 돼. 살려놓고 봐야 돼. 살려놓고 보다 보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열심으로 하다 보면 자기 잘못도 깨닫고 변화돼. 할렐루야. 예언으로 사람을 뭐 어떻게 그 사람의 잘못된 걸 지적해가지고 변화시키려고는 하지 마세요. 무조건 살려놓고 봐야 돼. 꿈과 비전을 줘야 돼요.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 지금의 예언 사역은 그렇다고요. 이걸 이해하시고 성령의 감동 따라 무조건 그 사람을 축복을 하세요. 처음에 내가 초보자다. 무조건 축복해야 돼. 축복하고 또 축복하고 축복하다 보면요, 물이 우리가 펌프질할 때 처음에는 건수가 나오죠. 건수도 뭐 빨래도 하고 막 쓸 수 있는 물입니다. 근데 자꾸 눌리다 보면 뭐가 나옵니까? 생수가 나옵니다. 생수 엄청 좋은 물이죠. 제가 어제 생수 2개를 선물 받았는데 어디 뭐 소문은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게 비싼 물이라는 걸 알아요. 무슨 게르마늄에다가 황 무슨 해가지고 그런 물병을 어제 누가 처리하러 왔다가 물병을 2개 주고 가길래 차에다 2개 실어주길래 집에 갖다 놨는데 그래서 분명히 이게 옛날에 이게 비싼 물이라고 내가 들은 적이 있는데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쫙 쳐봤더니 과연 한 병에 약 4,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물이 2리터짜리 물이 4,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쿠팡에 나왔더라고요. 그런 비싼 물이 있는 거죠. 좋은 물이라는 거죠. 우리가 펌프질 하다 보면 진짜 좋은 물이 나오죠. 그죠? 비싼 물이 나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자꾸 성령으로 하다 보면 나를 정결하게 하고 나를 깨끗하게 하고 성령 충만하게 하면서 계속 훈련하다 보면요, 진짜 생수, 비싼 물, <laughs> 값어치 나는 생수가 터져 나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훈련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아주 좋은 예언을, 신령한 예언. 그러면 처음에는 내가 축복한 것 같지만 축복만 계속하지만 자꾸 하다 보면요, 성령의 감동 따라 성령이 단어를 팍팍팍 주시는데 하다 보면요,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어머 참 신령하시네요. 어머 정말 진짜 훌륭한 예언자시네요. 이런 소리를 막 듣게 돼요. 할렐루야. 신령해지는 겁니다. 내가 알지도 못하던 단어들이, 언어들이 쏟아지면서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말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해봅시다. 할 수 있습니다. 감동을 따라 같이 해봅시다. 오늘 처음 온 사람들만 같이 해봅시다. 사랑하는 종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그리고 또 여러분, 이렇게 구변의 영이 많은 사람들은 훨씬 도움됩니다. 언어의 화술이 좋은 사람들은 훨씬 도움됩니다. 그 성령의 감동 따라 말을 정말 자애롭게 은혜롭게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은 훨씬 도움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예언을 잘하는 방법은요, 성품이 좋은 사람이 예언을 잘할 수 있습니다. 또 기름 부음은 물론 첫째고요. 성령 충만은 물론 첫째고요. 성품이 좋은 사람, 그러니까 고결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 예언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언자들 잘 보세요. 여기도 예언하러 오시는 분들, 여기도 제가 목사님 있죠. 신 목사님, 또 강 원장님, 또 여기 제가 예언을 불렀던 몇 분들이 있습니다. 예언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이 안에도 예언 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언 잘하시는 분들이 잘 보세요, 여러분. 성품이 거칠지 않고 성품이 좋습니다. 옛날에 사람들 예언할 때요, 뭐 기도원 원장들 뭐 얼마나 예언할 때 거칠었습니까? 그렇죠? 뭐 1,000만 원 내놔, 2,000만 원 내놔, 뭐 이런 거 보통이었습니다. 그런 거 예언 사역 아닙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그런 걸 우리가 예언 사역이라 하지 않습니다. 지금 예언 사역은요, 오직 14장 3절입니다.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 성령의 감동 따라 하다 보면요, 영적으로 완전히 무기력으로 다운돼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이 살아나는 역사를 여러분들이 볼 겁니다. 오늘 훈련사역 하면서도 볼 겁니다. 할렐루야. 진짜 성령의 참 예언은 그러합니다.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영이 살아납니다. 그런 예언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고결한 성품으로 정말 그 영혼을 축복하고 그 영혼을 살리는 정말 성령이 주시는 아름다운 언어들로 이렇게 뱉어내면요, 영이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그런 예언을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필리핀 갔을 때 예언 사역자로 우리 12명 목사님들이 갔는데 제가 예언 사역자로 세워졌어요. 예언을 다 12명이 다 예언하죠. 그래도 거기서 예언 사역 할 수 없는 거는 통역이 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통역할 사람이 딱 두 사람이 있어가지고 12명 중에 두 사람이 제가 예언 사역자로 뽑혔는데 저는 좀 걱정이었어요. 그렇게 예언 사역을 그때만 해도 오래전이죠. 이렇게 활성화하지 않은 상태라 좀 걱정하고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그 예언의 영을 받아야 돼요. 예언의 기름 부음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름 부음 안에서 성령 충만, 그리고 또 예언의 기름 부음, 이걸 사모하셔야 돼요. 제가 그때 계속 이제 필리핀 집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제가 눈 뜬 채로 이렇게 두 손을 앞으로 내밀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 뜬 채로 나비 한 마리가 폴폴폴 날라오더라고요. 큰 나비야. 아니 눈 뜬 채로. 아니 실제 나비가 아니라 환상의 나비. 눈 뜬 환상이에요. 눈 뜬 채로 나비가, 이 주먹만한 나비가 폴폴 날라오는데 가까이 나비가 내 손바닥에 나비가 확 앉았어. 근데 얼마나 징그러운지요. 이게 큰 나비가 내 갑자기 보이니까, 아니 다리까지 뭐 이런 거 다 보이는 거예요. 너무 나비가 또 노란 나비가 아니라 형형 색깔의 나비였어요. 형형 색깔, 빨강, 파랑, 노랑, 고동색 이렇게 형형 색깔이 다 섞인 나비였어요. 그 나비가 손바닥에 딱 앉았는데 손바닥에 이렇게 딱 앉는 거예요. 근데 막 다리까지 이렇게 크게 보이니까 얼마나 징그러운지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랬어요. 나비가 앉았는데 그때 저도 초보장이가지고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신령하게 우리 교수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목사님 이러이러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그 예수 이름을 떠나가라 하고 환상이 딱 깼는데 하고 보니까 아무래도 뭔가 손해본 느낌이야. <laughs> 이거 뭐 떠나가라 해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느낌이. 그래서 전화를 딱 했더니 어휴 그거 떠나가라 그래서 어떡해? 목사님 그러시는 <laughs> 왜요? 그랬더니 아 그거 예언의 영이야. <laughs> 예언의 영이 온 거야. 할렐루야. 근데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해버린 거야. 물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했다고 떠나갔을까요? 아니죠. 네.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예언의 영이 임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필리핀을 갔었어요. 그게 한 지금 20년 됐겠네 아마. 필리핀을 갔었는데 그쵸. 2000년대 일이니까 20년 됐구나. 2000년대니까 필리핀을 갔는데 거기가 필리핀 신학교더라고. 필리핀에 있는 그 아가페 신학교더라고요. 학생들하고 목회자들이 엄청 그 집회 참석했더라고요. 낮에는 목회자 세미나, 저녁에는 집회 이렇게 했거든요. 그 예언사역 하는데 사람들이 두 사람이 사역하니까 얼마나 줄을 섰어요. 진짜 끝이 없이 줄을 섰어. 그리고 특히 그 신학원에, 우리는 신학원에 이렇게 나이 든 사람들이 많지만 거기는 영성신학원에 야 18, 19, 20이 태반이야. 그렇게 어리대요, 필리핀. 줄을 쫙 섰는데 그 사람들 다 예언을 해줘야 돼. 와, 놀랐어요. 얼마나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그 많은 사람들이 예언하게 하려고 그 영을 주셨나 봐. 손 딱 붙잡고 기도하면요, 저는 예언하고 한쪽에서는 그 사모님은 그 통역하시는 거예요. 통역하시는데 아가씨들이 이렇게 눈을 감고 있잖아요. 청년들도 눈을 감고 있잖아요. 제가 예언하면서 보면요, 제가 두 손을 딱 붙잡고 <laughs> 딱 예언하는데 눈물 콧물 눈물 콧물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의자 갖다 놓고 딱 앉아서 이렇게 예언하는데 콧물이 내려와가지고 땅바닥까지, 땅바닥에 닿기 직전에 도로 들어가. 아니, 내가 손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콧물이, 눈물 콧물이 흘러나오는데 여기까지 내려가다 도로 들어가, 여기까지 내려가다 도로 들어가. 계속 그걸 반복해. 예언하는 동안 예언만 했다 그러면, 걔만 그러냐. 그 다음에 예언만 했다 그러면 이렇게 쏟아져. 예언만 했다 그러면 쏟아. 전부 다. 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봤어요. 예언을 쏟아내는데 전부 다 눈물 콧물 다 쏟아내는 거. 무슨 말 했는지는 제가 지금 기억 안 하지만 사모님이 끝나고 나서 그래. 사모님이, 아, 목사님, 저는요 예언 사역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은 몰랐어요. 사모님이 예언 사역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 예언의 영으로 성령님이 딱 하시는데 그렇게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와, 그러면 여러분 눈물 콧물 흘리는데 얼마나 많은 영들이 살아났겠어요. 그거는요, 여러분이 알겠지만 코에서 그거 끊어지지 않고 나오는 그 콧물은요, 회개의 영이에요. 회개의 영이 임하면 그렇게 됩니다. 제가 3일 동안 사역했는데 전부가 하나같이 하나님이 회개의 영으로, 예언의 영을 통해 회개의 영으로 강타를 하시더라고요. 와, 그렇게 놀라운 역사는 제가 진짜 그때 처음 그렇게 많이 봤어요. 아멘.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예언의 영으로 강력하게 회개케 하는 영으로, 또 남을 살리는 영으로 상대를 축복하며 비전을 주어서 정말 독수리같이 강건함으로 날아오르는 영으로 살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사역을 저와 여러분이 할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오늘 예언 사역과 훈련을 위하여 한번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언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주여 세 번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